안녕하세요. 나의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은 이 차 시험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시험 준비하시기 전에 알아야 하시는 사항 세 가지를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교재를 믿으면 안 됩니다. 이 시험 자체는 법령과 각 보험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을 기반으로 문제를 출제하는 거예요. 그런데 교재 자체는 이미 인쇄가 돼서 여러분들 손에 있지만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도중에 법령이나 상품이 변경이 된다면, 그리고 그 변경된 내용이 시험 문제에 나온다고 하면은 굉장히 큰 곤욕. 그렇기 때문에 너무 지금 가지고 계신 교재만을 믿지 마시고 항상 공부하시면서 혹시나 이 교재의 내용이 나와 있는 법령과 상품이 변경되지는 않았을까 의심도 좀 해보시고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하고 그 내용을 같이 좀 공유를 해보면서 시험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쓸 줄 모르면 여러분들이 아는 지식이 아니에요. 논술이면서 상대평가입니다. 우리가 공부들 할 때 많이들 착각하세요. 눈으로 보면은 당연히 내용을 알죠. 써본 연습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채 시험장에 가서 에이, 어떻게든 그날 쓸 수 있겠지 라는 착각들을 많이 하고 공부를 하세요. 쓸 줄 모르면 여러분들이 모르는 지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시험장에 가보면 이런 분들 꼭 있습니다. 야, 경훈아, 시험이 너무 쉬웠어. 내가 아는 것만 나왔어. 나 이번에 합격할 것 같아. 그러면 저는 단연컨대 이런 말씀을 드려요. 너무 문제가 쉬우면 오히려 더 점수 받기 어렵다. 철저하게 일 년에 삼백 명만 뽑는 상대평가 시험입니다. 여러분들이 쉬웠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다른 사람한테도 이 그 문제는 쉬웠을 거예요. 시험 전체가 쉬웠다라고 하면은 더 문제가 될 수 있죠. 내가 아는 거 다른 사람이 알고 다른 사람이 아는 것도 내가 알고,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더 많은 긴장감을 가지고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특별한 거를 뭔가 써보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온 힘을 쏟으셔야 됩니다. 디퍼런트하고 더 차별화 있게, 더 나아가서는 디테일까지 넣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스터디를 꼭 하세요. 공유 지식의 힘을 느끼실 수 있고요. 자기 스스로의 알지 못하는 사각지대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혼자 공부하면 여러분들이 어디를 공부하고 있는지, 나의 실력은 어떤지 알 수가 없어요. 함께 공부하시고 철저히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시면서 벤치마킹하는 습관을 가지며 공부하셔야 돼요. 답안지를 쓰시면서 그 답안지를 일기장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답안지를 다른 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를 부끄러워하시면 안 됩니다. 자신의 약점을 빨리 캐치를 해서 다른 사람의 장점을 흡수해 가셔야 돼요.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메이트, 정말 좋은 메이트, 의지가 있고 같이 공감해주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메이트를 만나시는 거 저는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래야지 확실한 합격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마지막 한 가지만 더 강조를 드리자면 강사하고 함께하는 시간은 공부일 수 없습니다. 강사는 어디까지나 여러분들의 순공 시간을 확보해주기 위해서 책을 보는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사람이지, 여러분들이 하시는 공부가 정말 공부라는 거죠. 순공 시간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세요. 대부분 직장인이기 때문에 짜투리 시간을 잘 활용을 하시고 여러분들한테 잘 맞는 컨텐츠, 잘 맞는 강사를 만나서 순공 시간을 확보하는 것도 핵심입니다. 저도 지금 강의를 하면서 컨텐츠를 개발하는 사람이지만 좋은 컨텐츠로 좋은 강사와 함께 좋은 메이트들과 함께 공부를 해간다면 동차 합격, 턱걸이 합격이 아니라 여러분 수석 차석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힘을 내서 공부하셨으면 합니다. 공부하는 법과 이 시험에 대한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이나 연락처와 메일 주소를 남겨둘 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확인 후에 개별적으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